머리숱 많아지는 법. 선천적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머리숱이 없는 거라면 관리를 해줘도 머리숱이 많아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머리숱이 많이 있었는데 줄은 거라면 관리를 해줘서 다시 많게는 할 수 있습니다. 머리숱 많아지는 법이라면 일단 있는 머리카락을 덜 빠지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 머리카락이 잘 자라날 수 있게 두피 환경을 청결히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두피가 약하거나 지저분하게 되면 탈모가 올 가능성도 높고 모발에 영양분이 없으면 모발이 약해지고 머리숱이 줄어들게 되지요. 지금부터라도 두피 모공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탈모의 원인으로 작용되지요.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두피를 청결히 해주는 두피 모공 관리가 최고입니다. 건성두피는 각질과 비듬이 머리에 딱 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아서 모공을 막게 되는데 그러한 각질과 비듬을 깨끗이 없애주기만 해도 모공의 영양 공급이 잘 되어 모발이 굵어지고 두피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제가 쓰고 있는 샴푸는 세계 최초로 출시된 엠프리스 클리닉 모공관리 다기능 토탈 샴푸인데요. 천연 100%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기능성 샴푸라 그런지 세균 관리도 잘 되어 비듬으로 간질간질 아지도 않지요. 식물성 회목 성분으로 아아 성분도 첨가되어 있어 각질도 잘 없어지고 머리카락이 유연해지고 굵어집니다. 저도 건성두피여서 딱 붙은 각질이 많았는데 엠프리스 샴푸 쓰면서 많이 없어졌어요. 다른 샴푸를 쓸 때는 머리가 뻣뻣해지면서 머리가 당겨지는 느낌이 심했는데 엠프리스 샴푸는 그런 것도 없고 머리카락도 덜 빠지더라고요. 모근이 튼튼해져서 그런지 머리도 덜 빠지면서 많이 두꺼워졌지요. 머리를 감고 나서는 물코팅 헤어크림을 물코팅 3단계로 거울 앞에서 정리하세요. 머리를 끝까지 바짝 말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Hat Smartser. Neighbor. Com Empress Pro 104,880,837.